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 이 말이 말이 좀 길기 때문에 사실은 한마디로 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 몇 마디로 이렇게 끊어서 보면 첫 번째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다. 여러분, 복 받으면 좋잖아요.
아멘.
어, 그래서 어, 잘 살고 잘 되고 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어쩌면 저 사람은 복을 받아서 저런 좋은 자리에 있노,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복 받은 사람은 아주 그렇게 잘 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복 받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쩌면 부자 삼성 회장 <laughs> 이재용이, 그 사람은 무슨 복을 받아가지고 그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그 집안 아들이 되어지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그런 회장이 돼가지고 돈이 돈이 우리가 상상 못하는 돈이잖아요.
대물림바.
그 사람은 돈이 아예 그냥 필요 없는 정도로 그렇게 돈이 많은 사람.
아멘.
세계 부자 중에 몇 위가 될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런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그래 하는 사람은 그래 하고 놔놓고 우리는 여러분들은 저만 보면 됩니다.
아멘.
저를 보세요. 어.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복이 많은지 여러분 참 이상하잖아요. 왜 나는 이렇고 저 사람은 저래 많이 복을 받아갖고 삼성을 물려받은 사람이냐. 어, 세계 부자 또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왔다가 간 분이 있는데 사우디의 왕자, 그 양반이 한번 왔다 그러면 나라가 휘청휘청합니다. 우리나라에 와갖고 투자를 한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저게 이제 어, 그 사람이 와가지고 먼저 한 이야기가 뭐고 하면은 아, 그 부산에서 엑스포를 유치하는 거 그거 저그 나라에서 하면 이래갖고 돈을 엄청 뿌려갖고 그쪽으로 가보고 우리 부산에서는 못했잖아요. 그 양반 돈이 어마무시합니다. 어쩌면 그 양반은 그 집에 태어나가지고 왕자가 됐겠네.
나도 그런 복이 있으면 좋겠다.
아멘.
여러분 그런 복이 있으면 안 좋겠습니까?
좋습니다. 복받을 짓을 해야 돼.
복받을 짓을 해야 되지, 그죠? 복받을 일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근데 성경에 오늘 제가 읽은 본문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대요.
아멘.
하늘 복이 뭐냐 하는 겁니다. 하늘 여러 가지 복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면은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겠느냐 하는 겁니다.
아멘.
왕자가 되어진다 이 소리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왕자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아멘.
저도 이 땅에서 별로 복을 못 받은 것 같고 아마 여기 계신 분도 그렇게 큰 복은 못 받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아들이 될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죠.
아멘.
빈 살라만인가 뭐 그 사우디의 그 왕자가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호, 돈이 많은 사람이, 왜냐하면 기름 팔아갖고 그거 하니까.
기름 팔아서.
어, 근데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 누구예요? 왕이잖아요, 왕.
아멘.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은 옥황상제.
<laughs>
어, 옥황상제. 왕이잖아. 옥황상제 쉽게 말하면. 그 왕의 아들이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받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것, 이게 오늘 말씀하신 비밀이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흠이 없도록 거룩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흠없고 거룩하게 하셔서 자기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그냥 거저 주는 은혜랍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찬송, 다른 말로 말하면 노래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좋으면 뭐 하죠? 노래합니다. 내가 오늘 한 자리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노래합니다. 팔순잔치 또는 뭐 이런 거 할 때 옛날에 어른들이 보니까 내 노래 한 자리 할게 이러면서 노래를 하더라고요. 왜? 기분이 좋다.
아멘.
기분이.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 왕자가 돼가지고 하늘에서 이 세상의 왕자들이 복을 받는 빌, 빈 살라만인가 그 양반이 그렇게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따라다니고요, 한번 만나고 싶어서 막 그래 하는 그 왕자와 같은 그것보다도 더 훨씬 어, 사람들이 알아주는 하나님의 아들 되는 비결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아들 되는 비결.
아멘.
여기에서 그 자격을 따면 하늘에 가서는 그 증거를 증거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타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이 왜 복을 못 받느냐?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죄 때문에 그렇다. 우리 보통의 사람, 여기 계신 여러분들뿐만 아니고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죄가 없냐라고 물을 때 죄 없다고 말할 사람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전부 다 양심적으로 딱 비춰보면은 내가 죄가 있는 거라. 이 죄 때문에 우리가 복을 못 받습니다.
아멘.
이 죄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 이릅니다.
아멘.
이 죄 때문에 죽고 난 뒤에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 뒤에는 반드시 벌이 있다. 영벌이라고 합니다. 그 벌을. 그래서 영벌을 우리 교회식으로 말하면 지옥입니다. 어, 이 지옥에 들어가는 이유가 있느냐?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아시고 이 사실을, 이 우리가 지은 죄 이것을 상쇄해주고 용서해주고 없애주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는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내 대신에, 여러분 대신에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하도록, 죽음으로써 그 죄값을 지불하도록 했다 하는 말입니다.
아멘.
그걸 그렇게 해놓고는 내가 그렇게 한 것을 너희들이 믿으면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전부 다 너한테 다 줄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에게 내 죄를 짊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대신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고 예수 믿는 우리가 이제는 육신으로 죄에 묶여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 살아났다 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래서 어디 가셨는가? 하나님 나라에, 천국에 지금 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도 요새 컴퓨터 아니 핸드폰이 좋아갖고 알고 싶은 거는 핸드폰에 치보면 다 압니다. 유튜브 그냥 보면 다 나와 있더라. 그래서 얼마 전에 저도 유튜브를 틀어봤습니다. 천국은 어디 있는가? 실제로 천국은 있는가 하는 겁니다. 아, 이 양반이 천국은 첫째 하늘 지나서 둘째 하늘을 지나서 셋째 하늘에 있는데 천국의 문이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천국의 문이. 어, 천국의 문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니까 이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는데 북쪽에 북쪽에 아주 큰 어떤 어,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 너머에 아주 빛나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람은 갈 수 없지만 근데 그곳이 바로 천국의 문이라는 거예요.
아멘.
사람으로는 그게 못 갑니다. 근데 영적인 존재인 그 영은 그리로 통과를 한다는 거예요.
영으로. 아멘.
그 사람들이 계산을 해보니까 한 십 일쯤 걸린대요. 십 일쯤 걸린대요. 가는데, 영이 가는데도. 뭐 유튜브는 이래 잘 돼 있어요. 근데 보면서 와, 진짜 천국이 있구나. 그렇다면 나도 들어가야지.
아멘.
가가지고 여러분 그거 가가지고 고생하면은 지금 이 세상에 사나 그거 가서 사나 똑같다 아닙니까?
아멘.
근데 여기서 그 이런 고생 그 천국에 가면 없다.
없다.
이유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아들 왕자거든. 왕자는 정말로 그 백성들이 왕자님 오셨다고 난리 정말로 그 대접을 하고 이러는 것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읽은 본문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을 줬는데 그 복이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들. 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되는 것이 뭐냐라고 하니까, 이 아들이 되는 것이 뭐냐라고 하니까 예수 믿는 거라며.
아멘.
아무것도 아니요. 그냥 예수만 믿으면 돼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사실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마음속에 그게 오기만 하면 그거, 그것을 내 마음에 그냥 인정만 하면 예수 믿는 것이 됩니다. 예수 믿는 게 뭐냐라고 물으니까 예수 믿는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한 것을 나는 인정한다. 응? 나는 인정한다. 이러면 그게 예수 믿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으면 뭐, 뭐, 뭐 여러 가지 해야 됩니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건 나중 이야기. 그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건 자기 형편에 따라서 합니다. 내가 너무너무 바빠갖고 못할 것 같으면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 와도, 못 와도 된다. 괜찮다. 근데 예수를 믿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아들의 명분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들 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 해야 될 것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양심이나 또는 성경에 보니까 이래 이래 하면 죄 짓는 거다, 저래 저래 하면 죄 짓는 거다, 이런 내용에서 이제 벗어나보라. 왜냐하면 그 매여 있지 마라. 이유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 왕의 아들은 요사이 아주 시끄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통령 부인이 뭐 명품백을 받았다고 그걸 조사를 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뭐 일삼고 이랍니다. 그 대통령 가족에 대해서 그렇게 하니까 대통령이 뭐라는가 하면, 하지 마라, 우리 마누라인데 왜 그러노? 이러면서 못하고로 막 거부권 행사 이걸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들 되면 내가 잘못한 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조사하지 마.
아멘.
그냥 나, 나 이런다는 거예요.
아멘.
아니, 그 하나님 너무합니다. 어, 우리는 조사하고 왜 저 사람은 조사 안 합니까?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값을 지불했다.
아멘.
죽어줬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분이 내 값을, 내 죄값을 대신해서 죽었으니까 조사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값을 지불했고 이미 죄값을 치루었으니까 그 양반은, 나는 예수 믿는 나는 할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그런 잘못된 것에서 벗어나버리고 완전히 하나님의 아들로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 미워해요. 왜 미워할까요? 말이 많아서 안 해. 말만 하면 재밌다고 좋아합니다. 제가 우리 목사님들 있는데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남자 목사님들하고는 이야기가 안 돼. 그냥 한마디 하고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음 하고 이래 눈 감고 있어. <laughs> 재미가 없어. 근데 여자 목사들하고 같이 딱 모이면 온갖 이야기를 다 해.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 어제 있었던 이야기 가면 그 사람들은 듣고는 재밌다고. 나는 그래서 여자 목사님들하고 난 너무 친해. 그러고 남자 목사님들 다 부러워해. 이유가 뭐냐? 여자 목사님들하고 노는데 여자 목사님 내 소리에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내 말에. 오늘 우리 마누라 내가 막 깔깔 떠들어갖고 내가 죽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그 소리에 기분 좋아하는 거예요. 말이 많으니까. 여러분, 말 많은 거 그건 알고 있는 게 많아서 말이 많은 거예요.
아멘.
뭔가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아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노인들이 왜 말이 많냐? 아는 게 많아. 평생 겪었던 일들이 책을 몇 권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많은 거예요. 자꾸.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요, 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해서 창세전부터 끝날 때까지 이야기를 우리에게 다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머리, 우리는 예수 믿고 나니까 내가 공부해서 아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세계와 또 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세, 아, 세상을 창조하시고 끝날 때까지 모든 내용들 내가 다 알아보는 거예요.
아멘.
지식을 열어준 거예요. 지혜를 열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똑똑한 사람이 됐습니다.
아멘.
똑똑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는 이야기 이유가 저거 모르는 걸 우리는 알고 있는 거라. 저거가 보지 못하는 걸 우리는 보는 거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성경 구절 자꾸 이야기해봐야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미워한 것처럼 이 예수 믿는 사람들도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내게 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세상에서는 미움을 받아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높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하나, 예수 믿는 사람에게 특별한 걸 주셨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거 이거 어렵죠. 또 기도하는 게 힘들죠. 근데 정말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면 기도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재밌죠.
내가 하고 내가 하나님께 말하는 건 무조건 되어진다면.
아멘.
성경에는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도록 해주신다.
아멘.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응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 아, 기분도 좀 안 좋은데 좋은 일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또는 오늘 저녁에 좋은 일이 있어지는 거예요.
아멘.
뿐만 아니고 여러분, 황당한 거를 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시행이라는 그걸 이루도록 그렇게 만든다 이 소리입니다.
아멘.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 말대로 해주는 거예요.